네, 네 오늘 또 요즘에 핫하다는 그 콘텐츠 저음 방송을 야. 저희가 또 정한이랑 원우가 네. 하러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아 핫하다고 소문이 있죠 지금? 그렇죠 그렇죠 아까 데이 뻔했어요. 아까 추하시던데. <laughs> 네. 네 세븐틴에서 저음 또 원우가 어, 되게. 네. 저음을 잘하잖아요. 지금도 네. 내가 나는 뭐, 안녕하세요. 이러는데오우은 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딱 이건데 네. 아 정말 오우은 정말 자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또 레인지가 길거든요. 아, 길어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네, 이게 되게 길어가지고 네. 네, 평소에 이게 잘안 써서 그렇지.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앞에 이데시벨 측정기가 있는데 네. 이걸로 저희의 그데시벨 평균값을 찾아야 된다고 해요. 아, 평균값이요? 네 왜냐하면 나도 막 와 안녕하세요 이렇게도 말을 하고 안녕하세요로 말을 하는데 그 중간값을 찾아서 아, 저희가 정해야 하니까 네? 저부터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95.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92. 안녕하세요 아, 너무 떨어지나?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네, 저 약간 한70어막 95, 92, 87, 80, 70, 65가 나왔는데 네. 약간 평균값아 73, 70으로 정하면 되려나 아, 약간 보면 어, 네. 너 처음에 102로부터 시작하네. 어... 102부터 약간 70그76 어, 레인지가 생각보다 내가 더 긴데. <laughs> 아니야 나도 높게 하려면 어... 할수 있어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 저음 어, 방송을 대시벨 70으로 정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가사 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거의 ASMR인데 저음 <laughs> 방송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넌내맘 하나 몰라 이런 내맘 하나 몰라 너는 나의 유일무이 한자인데 제가 읽었어요 들이켜 들이켜 깊숙이 더 머릿속이 빙오 디집 뒤집, 디집 이고 어질러진 기억 뿜뿜 뿜불 뿜뿜 뿜뿜 안에서 계속 난 제자들 뒤여 이듯쯤 다시 또들이켜셔 짙어진 향 미쳐버려 주체 못해 너의 향기 몸이 반응해도 <laughs> 네, 어 일단 우리 캐럿 분들이 네. 먼저 되게 그 멘트들 준비해주셨다고 해요 네. 어그 이제 이게 뭐항 저희가 말하는... 보면 이제 창피해질 만한 항마력이 어. 어. 항마력 테스트 문장 읽기? 어, 약간 그런 약간, 약간 이 항마력 테스트 문장 읽기 좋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들어가자. 네. 이거구나. 예, <laughs> 네, 네. 이거 연기를, 연기를 같이, 같이 해주셔야 돼요. 네. 어. 네. <laughs> 뭐 뭐? 숨 막혀. 음. 숨 숨이 왜? 숨이 안 쉬어져? 너 혹시 감기 걸려서 콧구멍 막혔어? 전화를 보면 숨이 막아 <laughs> 이것도 이렇게 하지 아 뭐? 숨막숨 숨이 왜? 숨이 안 쉬어져? 너 혹시 감기 걸려서 코가 막힌 거 아니야? 아니 저 눈물을 보면 숨이 막혀 아, 이렇게. 야, 유연동아 이런 잘하시더라고. 내가 이제 그런 거습을잘 준님이 써주신 글입니다. 네. 아아아 잡아 잡아. 다시 구름 아래 인간 세상을 봐주십시오. 아니 저건 <laughs> 아인슈타인은 말했지. 시간은 상대적이다. 내 눈물이 나의 가라폭포를 이루고 있잖아. 죽도록 사랑해. 다 주르고 잠깐 제발 <laughs> 세고리 숨 <웃음> 쉬게. <laughs> <laughs> 아너 때문에 숨이 차 어떻게 헉헉. 봐요 마음에 드는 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윤종종의 에어팟. 하, 진짜 윤종환, 넌뭘 그렇게 자꾸 바닥에 뿌리고 다녀? 이런 이런. 들켜버렸네. 너 설마 이거 별가루야? 너 천사야? 겁네요. 네, 정말 안 택겁네요. 원우 씨 때문에 지금 마침 초당 순두부가 많이 있습니다. 아, 여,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더덜 깨끗, 붙짝 말랑했어야 되는데 네, 네. 너무 말랑 붙짝 네. 깨끗해서 순두부보다 더 말랑했나 보네요. 네. 앞으로는 순두부보다는 덜 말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오빠들한테 벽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완벽. 됐습니다. <laughs> 이걸 마지막그러 할게요. 알겠어요. 이두 개가 연결된 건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도두개 할래요. <laughs> 두개 있어요. 네, 나더 하고 어. 싶거든요. <laughs> 윤정한 두점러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얼마 또? 아 잠깐만 5분 내가 바꾸냐? 얼마나 기다린 거냐고 신호등이 1004번 바뀔 때 동안 내 하루에 신호등이 1004번은 안 보이죠 <laughs> 나 <누나> 체육관 관광부인데요 <laughs> 누나 체육관... 누나 체육관 관광부 아 맞네 맞네 <laughs> 아, 문화체육관 u 거야. 문화체육관의 광부인 i 지 아, to be a good person. I'm not sure if you're going to b 세요 good 요 e r s o n 정한 씨 얼굴 우주 자랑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루브르 박물관인데요 아 조각상 한 개가 없어졌는데 아, 정한 씨인 것 같아서 연락드렸습니다 삭발하고 거기에 원우 이름으로 스크래치 어떻게 키는거딱 하나 못하는 건? 눈 감으라는 거눈 감아 존재자 <laughs>